안녕하세요. 시환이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태복음 29강 1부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마태복음 27장 32절에서 44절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나눌 내용은 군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내용이고, 두 번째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재판을 받고 십자가형을 받고 골고다 언덕으로 가십니다. 당시 십자가 처형은 도성 밖에서 실행되었기 때문에 군인들은 예수님을 끌고 빌라도의 관저를 벗어나서 예루살렘 성문을 나와서 처형장인 골고다로 갑니다. 사형수는 십자가의 가로 부분을 직접 들고 운반해야 했는데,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연이은 신문과 대중들에게 노출된 상태로 재판을 받고 조롱과 매질과 채찍질 등 여러 이유로 처형장까지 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군병들은 예수님을 그대로 두면 십자가 처형을 하기도 전에 사망할 것이다 라는 판단을 내리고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강제로 십자가를 지고 가도록 시켰습니다. 당시 군인들은 십자가 사형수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을 허락했는데, 그래서 34절을 보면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였더니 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맛보시기만 하시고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이 쓸개탄 포도주는 고통을 덜어주는 역할, 즉 마취제나 진통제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죄를 그대로 받으셔야 했기 때문에 인간이 준 쓴 약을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이 내용은 시편 69편 21절에서 22절의 내용과도 연결되는데, 시편 69편 21절에서 22절에서는 저자가 그들이 쓸개를 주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저자는 원수들이 자신을 모욕하려고 조롱하려고 쓸개를 음식물로 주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시편 69편 21절에서 22절에서 나온 쓸개와 본문에 나온 쓸개를 동일화하면서 예수님을 시편에 나온 고통받는 의인처럼 묘사를 합니다. 35절을 보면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은 아무것도 걸치지 않은 매우 수치스러운 나체 상태였습니다. 수치스럽게 만들려고 죄수의 옷을 빼앗아 벌거벗긴 상태로 십자가에 다는 것이 바로 로마의 십자가 처형 방식이었습니다. 또 강도와 같이 예수님을 처형장에서 십자가에 같이 매다는 장면은 예수님을 강도와 같은 수준으로, 심지어는 강도보다도 못한 존재로 여긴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은 십자가 처형이 사형수에게 주는 수치를 주는 것에 중점을 두기 때문입니다. 군인들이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서로서로 나누고 나체 상태로 공개적으로 십자가에 매달아 두는 것은 공개적인 수치를 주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인간들을 심판해야 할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 이런 수치를 받고 저주의 상징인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셨다는 것의 상징인 십자가에서 달리신 것은 죄인들의 수치를 가려주고 회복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하는 수치와 고통을 하나님의 아들이 대신해서 희생하여 받는 것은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입니다. 이어서 나오는 39절에서 44절에서는 예수님을 조롱하는 세 부류가 나옵니다. 여기서 나오는 세 부류는 동족들을 대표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백성들과 심지어는 십자가의 강도들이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39절에서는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어 예수를 모욕하여 라고 나옵니다. 이 지나가는 자들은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욕하자 덩달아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을 욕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남은 구원하였지만 자기는 구원하지 못하였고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라고 합니다. 또 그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온다면 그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겠다라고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과 유대 백성들은 예수님을 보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조롱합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 자여 라는 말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능력이 있다면 십자가에서 내려와봐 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 자라는 표현은 이미 유대 법정에서 거짓 증인들이 예수님이 유죄 판결을 받기 위하여서 증거였는데 유대 백성들은 또 종교 지도자들은 이 말씀을 오해해서 예수님께서 진짜 성전을 사흘 만에 짓겠다라고 말씀한 것으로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 2장 21절을 본다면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라고 설명됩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라고 한 말씀은 자기의 죽음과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두고 말씀하신 것인데 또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성전을 무너뜨리고 다시 일으켜 세울 것이다 라고 하시지 않으시고 선지자로서 성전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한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다른 백성들처럼 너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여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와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들은 너가 그렇게 신뢰하는 하나님이 널 구원하는지 보자 라고 하면서 예수님에게 너는 우리의 권위에 도전하는 거짓 선지자이자 신성 모독자야 라고 합니다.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예수님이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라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치면서 환호했지만 지금은 예수님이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너는 다른 사람은 구원하면서 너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나 보지? 라고 하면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또한 장로들까지 덩달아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백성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말처럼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십자가에서 내려오실 수 있는데 왜 내려오시지 않으실까요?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남은 구원하시지만 자신을 구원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백성들이 한 말인데 예수님은 백성들의 말대로 자신을 조롱하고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또 세계 만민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시고 자신을 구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자신을 구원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보다 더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죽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버림받고 조롱당해서 죽는 순간까지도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신뢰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조롱하는 세 부류의 조롱하는 말은 예수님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심을 자극하고 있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뢰심을 자극하는 소리는 4장에서 나온 마태복음 4장에서 나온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연상토록 합니다. 사탄은 수차례나 예수님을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넘어가지 않으셨고 사탄은 마지막으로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거든 이라고 계속해서 말하면서 예수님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심을 무너뜨리려고 했습니다. 또 돌을 떡으로 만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권위를 이용하여서 자신의 욕망을 실현하는 시험과 하나님의 보호를 의심케 하는 시험과 자신에게 절을 하라고 그렇다면 이 세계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한 시험한 것도 모두 이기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에 절대 흔들리지 않으셨고 오히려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실 때도 십자가의 수치를 당할 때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심을 잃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보호하실 것을 알고 계셨고 또 믿고 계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내려오시지 않는 것이지 절대 능력이 없어서 내려오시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고난과 수치를 받으시면서 사탄의 마지막 시험은 즉 십자가에서 유대 백성들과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하려는 그 마지막 시험은 예수님께서 고통과 고난을 참으시면서 사탄의 마지막 시험은 실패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예수님을 통해서 실현되었는데 그래서 십자가는 사탄을 이긴 예수님의 승리입니다. 감사합니다.